오늘 나와 있는 곳은 충북 괴산군 불정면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요 앞에 보이시면 깔끔하죠. 지금 아주 깔끔한, 가격도 잘 나온 요런 농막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따가 앞에 전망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일단 요 앞 안에부터 보여드리면 파쇄석으로 지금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아주 깔끔하죠. 자, 제가 이제 안에도 이제 깨끗하고 깔끔한데 제가 앞에 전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망 들어갑니다. 자, 앞에 보십시오. 전망 끝내주죠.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청정되는 그런 기분? 야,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가 지금 괴산 아까 불정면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여기가 어떤 분들은 1억을 줘도 안 판다고 해요. 지금